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중국사 산책. 이번 편에서는 남북조 시대 남조의 마지막 왕조였던 진나라가 사치와 방탕으로 망해 북조의 수나라에게 나라를 빼앗기는 과정을 돌아보고자 합니다. 양왕조에 대한 반란을 성공시키고 건강을 점령한 후경은 양무제를 유폐시키고 마실 것도 제대로 주지 않자 양무제는 울분 속에서 죽었으며 후경은 일단 황태자 소강을 후계자로 옹립했으니 이가 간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이 옹립은 후경이 왕위를 차지하기 위한 시간과 명분을 벌기 위한 것이었을 뿐이었지요. 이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은 551년 후경은 간문제를 폐하고 예장왕 소동을 황제로 옹립한 후 바로 선양을 받아 건강에서 황제로 즉위하고 나라 이름을 한이라고 칭했던 것입니다. 황제가 된 후경의 정치는 잔인함의 한계를 넘어선 악랄함 그 자체였지요. 그는 자신에게 반대하는 남조의 관리들과 백성들을 모조리 체포하여 석두성에 설치한 커다란 맷돌로 갈아서 죽이는 극도로 잔인한 방법을 썼습니다. 반란을 차단하기 위한 공포심을 조성하기 위해서였지요. 그리고 자신에게 저항하는 자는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두 죽여 없애라는 엄명을 내리는 비뚤어진 방법으로 자신의 위엄을 천하에 과시하고자 하였습니다. 일찍이 후경군이 오늘날의 강소성 양주시인 광릉을 공격하여 점령했을 때 극렬히 저항하던 광릉의 성주 조호를 거열형에 처하는 잔악한 방법으로 죽였습니다. 그리고 남녀노소를 막론한 광릉 주민들의 하반신을 땅에 묻고 그 주위를 후경의 병사들이 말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살려달라고 외치는 주민들에게 화살을 쏘며 놀았다고 합니다. 나머지 후경군은 이들이 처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구경하며 즐겼다고 하지요. 이 같은 잔악행위는 백성들을 격앙시켜 목숨을 아끼지 않는 저항의 불길이 강남의 하늘로 타오르게 되었습니다. 양나라의 지방관리, 변방에 주둔하고 있는 지방군의 장군들, 그리고 호족들이 저마다 저항군을 일으켰습니다. 여러 갈래의 수많은 저항군 가운데 특히 강력했던 세력은 형주의 왕승병군과 광동 광서지방을 아우르는 영남지방의 진폐성군이었습니다. 먼저 오늘날의 광동성 조경인 고요의 태수로 있었던 진폐선은 군대를 거느리고 시흥을 출발하여 대유령을 넘어 공수의 물줄기를 따라 후경이 있는 건강으로 진군하였습니다. 장강의 지류인 공수연안의 백성들이 앞을 다투어 진폐성군에 가담하거나 진군하는 진패선군의 연도에 늘어서서 단사오장으로 그들을 격려하자 진패선군의 병력은 순식간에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여기서 단사오장이란 대그릇에 담은 거친 밥과 호로병에 담은 물이라는 뜻으로 변변치 않은 음식을 가리키나 그만큼 성의와 정성이 있는 음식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비록 소박한 음식이지만 정성을 다해 차려 찾아온 사람을 환영할 때 또는 백성들이 변변치 않은 음식이지만 전쟁에 나가는 병사들이나 반란군을 진압하러 나가는 병사들을 격려하는 것을 표현할 때 많이 쓰던 말이지요. 아무튼 백성들로부터 단사오장으로 격려를 받은 진패선군은 오늘날의 강소성 구강인 분성에서 다른 저항군 세력인 왕승변군과 합류하였습니다. 당시 왕승변이 거느리던 형주군은 군량이 부족하여 군사들이 동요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에 진패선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50만 석의 군량 가운데서 30만 석의 군량을 선뜻 형주군에 보내주니 형주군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이 올랐다고 합니다. 이렇게 진패선과 왕승변의 양군은 힘을 합하여 후경군을 연이어 대파하면서 마지막으로 후경이 있던 건강 공략에 나섰습니다. 그러자 세의 분리를 느낀 후경은 그의 가족과 측근 수십 명과 함께 배를 타고 바다로 도망치려 하였습니다. 그런데 배가 작아서 일행 전원이 탈 수 없게 되자 후경은 여기서도 잔인한 성정을 발휘하여 그의 두 자식을 강 속에 밀어 떨어뜨리고 강을 따라 바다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배가 바다에 접근하자 후경은 마음이 놓여서였는지 아니면 저항군의 공격으로 며칠 잠을 못 이루었는지 코를 골면서 골아 떨어졌다고 하지요. 그러자 그의 측근들이 뱃머리를 다시 경구 쪽으로 돌렸다고 합니다. 진패선에게 투항하기 위해서였겠지요. 배가 경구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뜬 후경이 놀라고 당황하자 측근들은 후경에게 당신의 목을 진패선에게 바치겠다고 말하며 후경이 반항할 틈조차 주지 않고 죽여버렸습니다. 후경의 시체는 건강으로 보내져 효수되었지요. 후경을 증오했던 강남의 백성과 관리들은 다투어 후경의 시체로 몰려들어 그의 살을 씹어 먹었으며 뼈를 태워버려 분을 삭였다고 합니다. 늦게 도착한 자들은 타다 남은 뼈를 가루로 만들어 술에 넣어 술잔을 돌리며 취하도록 흠뻑 마셔 그들의 한을 풀었다고도 하지요. 이것이 552년 4월의 일이었고 감문제는 이미 후경에게 죽임을 당한 뒤의 일이었습니다.
후경을 토멸하고 건강을 탈환한 공로자는 왕승변군과 진폐선군이었습니다. 이에 양나라의 원제는 왕승변을 태위에 임명하여 석두성을 지키게 하고 진폐선을 사공에 임명하여 경구로 파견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그 후에도 친교를 맺어 그의 자녀들끼리 혼인할 정도로 사이가 좋았다고 하지요. 양나라의 원제가 죽자 진과 왕 두 사람은 겨우 13살밖에 안 된 원제의 아홉째 아들 진안왕 소방지를 황제로 옹립하고 경제라 칭하였습니다. 진폐선은 한족이었으나 왕승변은 선비족 출신으로 원래의 성이 오원씨였지요. 진과 왕 두 사람이 어린 황제 경제를 보좌하고 있을 때 북방의 선비족 왕조인 북제가 군대를 동원하여 남쪽으로 침공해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서 같은 선비족인 왕승변에게 사자를 보내 소현명을 황제로 옹립하는데 협조하면 바로 군대를 철수하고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겠다고 윽박질렀지요. 소현명은 황제보살로 유명했던 양무제의 조카로 8년 전에 양나라와 동이가 후경의 투항 문제로 전쟁을 벌였을 때 동이에게 포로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동이를 이어 북조를 장악한 북제가 포로로 잡고 있는 사람을 남조의 황제로 추천해온 저희는 뻔했습니다. 저희를 눈치챈 진폐선은 이 협박을 들어줄 수 없다며 강력히 반대했지만 선비족 출신의 왕승변은 진폐선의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소현명을 건강으로 맞아들여 황제로 삼고 대신 경제는 황태자로 격하시켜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족의 양왕조는 선비족의 북제가 요구한 조건대로 황제를 교체함으로써 사실상 북제에 대하여 한족이 투항하는 결과를 가져오고 만 것이었습니다. 왕승변의 이 같은 독단적인 처사는 강남 백성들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기회를 노리고 있던 진폐선은 급비리에 경구에서 군대를 거느리고 건강으로 진입해 왕승변을 죽이고 소현명을 폐하는 한편 다시 물러났던 경제, 소방지를 황제로 옹립하였습니다. 그러자 이를 알게 된 북제가 다시 대군을 출동시켜 오늘날의 남경시 교외의 자금산인 종산까지 공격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왕승변은 이미 죽었으나 그의 부장들이 지휘하고 있던 왕승변군의 자녀부대도 북제에 동조하여 반기를 들었지요. 하지만 진폐선은 진두에 서서 군대를 지휘하여 북제군과 왕승변군의 자녀부대를 진압하였습니다. 물론 당시 상황은 쉽지 않았지요. 연일 이어진 호우로 대홍수가 일어나 양군의 전투는 교착 상태에 빠졌으며 설상가상으로 진폐선군은 군량마저 부족하여 사기가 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강남의 백성들은 어떻게든 한족의 나라를 지켜야겠다는 결의에 차 있었다고 역사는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연잎에 밥과 오리고기를 싸 진폐선군의 장병들을 격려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백성들이 단사호장하여 진패선군을 격려한 것이지요. 이러한 남조 백성들의 강한 응원에 힘입어 진패선군은 분발에 분발을 거듭하여 마침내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국제군은 도처에서 패배하여 북쪽으로 패주하고 왕승병군의 자녀부대도 깨끗이 소탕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패선은 강남 백성들의 기대에 보답하여 선비족에게 유린당할 뻔한 남조를 구출하고 한족의 운명과 정권을 지킨 것입니다. 557년 마침내 진패선은 양나라의 마지막 임금인 경제로부터 선양을 받아 제위에 올라 나라 이름을 진이라 하고 무제라 칭하였습니다. 무제 진패선은 제위 3년 만에 죽고 문제, 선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남조의 마지막 왕조였던 진왕조는 남조를 이은 유송, 남제, 양, 진 네 나라 가운데 가장 영토가 작았던 나라로 그 세력 범위는 장강의 중류, 하류 일대에 불과하였으나 나중에 광주, 계주를 합쳐 어느 정도 세력 범위를 넓혔습니다. 제3대 황제 선제가 죽고 그의 아들 진숙보가 즉위하니 이가 진왕조의 마지막 황제로 역사에서는 후주라고 부릅니다. 북쪽에서 쳐내려온 수나라에게 멸망을 당한 망국의 군주였기 때문이지요. 후주 진숙보는 태자 시절부터 술에 빠져 지냈다고 합니다. 제위에 오르자 얼마 되지 않아 임춘, 결기, 망선이라고 이름 붙인 새 누각을 세웠습니다. 그 높이가 모두 수십 장에 크기가 수십 칸이나 되었으며 침수향, 매단향이라는 귀한 향목으로 지었기 때문에 향기가 코를 찔렀다고 하지요. 누각을 금은, 진주, 비취 등으로 장식하고 보옥으로 꾸민 주렴과 가구 등을 사용하여 당시에 보기 드문 초호화판 누각이었다고 합니다. 또 누각의 주위에는 돌을 쌓아 인공산을 만들고 물을 끌어들여 연못을 조성하여 각종 기와여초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 누각에서 날이면 날마다 연회를 베풀어 노래를 부르고 춤추며 군신이 함께 어우러져 세월 가는 줄을 몰랐다고 하지요. 이때 이미 북조를 통일한 수나라의 문제 양견은 진왕 양광을 원수로 삼아 군대를 이끌고 진을 공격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진왕 양광은 나중에 악명을 떨치는 양제가 되는 인물입니다. 수양제 양광에게 얽힌 일화는 북조의 정권교체 과정을 얘기할 때 이어집니다. 아무튼 후주 진숙보는 수나라 군대가 공격해왔다는 보고를 받고도 여전히 풍악을 울리고 술을 마셔대며 놀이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천하의 운수가 나에게 있거늘 수나라가 무엇을 어쩌겠다는 말인가라는 것이 그가 마지막 한 말이었다고 합니다. 체념했기 때문에 내뱉은 말이었겠지요. 수나라 군대는 곧장 주장문을 부수고 내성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수나라군이 궁중에 진입했다는 보고를 받고서야 진숙보는 두 총이를 데리고 경양전에 옛 우물에 들어가 숨었다고 합니다. 이를 발견한 수나라 군사가 우물 뚜껑을 열어젖히고 돌을 떨어뜨리려 하자 진숙보는 제발 살려달라고 애원하였다고 하지요. 이에 수나라 군사는 밧줄을 우물 안으로 던져 진숙보와 그의 총의 장여화, 공귀빈을 함께 묶어 우물 밖으로 꺼내어 생포하였습니다. 이로써 진나라는 진패선이 나라를 세운 지 32년 만인 589년에 멸망한 것이며 남북조 시대도 이것으로 끝을 맺고 마는 것입니다. 진숙보는 장안으로 압송되어 최후를 맞이했지요. 남조의 수도였던 건강은 역사상 금릉이라고도 불리며 동오, 동진, 송, 제, 양, 진의 여섯 왕조가 이곳에 수도를 두었기 때문에 육조의 고도라고도 불립니다. 이로써 건강은 진왕조의 멸망과 함께 봉건왕조의 수도로서 마지막 역사적 발자취를 남기는 것입니다. 물론 20세기 들어 청나라가 망하고 중화민국 정부가 수립되어 장개석의 국민당이 잠시 남경을 도읍지로 삼았던 적도 있지만 이는 봉건왕조 이후의 일이지요. 앞에 몇 편의 이야기에서 남북조 시대 남조의 네 왕조인 유송, 남제, 양, 진이 교체되는 과정, 그리고 이번 편에서는 남조의 마지막 왕조였던 진나라가 사치와 방탕으로 망해가는 과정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북조에서는 어떤 정권교체 과정이 일어났으며 어떻게 수나라가 북조를 통일하고 남쪽의 진나라를 멸망시켜 중원을 통일했던 것일까요? 다음 몇 편에서 북조의 통일 과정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